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요한의 영성산책, 오늘의 주제는 반미 좀 해도 되나? 입니다. 지난 6월 26일 HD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미국 MRO 수주에 실패하면서 이재명 리스크가 시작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 해군 MROUG 보수 정비 시장은 연간 20조 원 규모로 향후 1,500조 원에 달하는 수주 확대와 15% 내외의 높은 영업이익률이 기대되는 분야입니다. 물론 이번 입찰이 탐색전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지만 업계에서는 앞으로도 반미 성향의 이재명 정부가 미국 트럼프 정부의 신뢰를 계속 얻지 못하면 추가 수주나 대규모 프로젝트에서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6월 24일 네덜란드에서 개최되는 나토 정상회의에 윤석열 대통령은 3년 연속 공식 참석했는데 이재명은 미국의 이란 공격으로 인한 중동 정세를 핑계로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친하게 교제하던 친구가 어느 날부터 갑자기 통화나 만남을 회피한다면 우정의 금이 간 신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방이었던 한미 관계가 처음부터 사소한 일로 삐거득거리는 것은 우정의 금이 갔다는 신호입니다. 이전에는 노무현 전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반미 좀 하면 어때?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민주노동당 서울시당 교육부장을 역임한 임승수와 한국 좌파들이 쓴 미국과 맞짱 뜬 나쁜 나라들 2008을 보면 미국과 맞짱 뜨서 하나같이 수그러들고 쪼그라진 나라들, 즉 이란, 쿠바, 베네수엘라, 리비아, 북한, 베트남, 니카라과 등을 치켜세우고 있습니다. 왜 반미하나? 최근 반미주의자 이재명이 대통령에 당선되고 그가 미문화원 점거사건 배우자 혐의로 실형을 복역한 김민석을 국무총리 후보로 지명하면서 좌파의 반미 사상에 대한 관심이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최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이란 핵시설 폭격에 대해 좌파들은 미국을 침략자로 비판하는 성명서를 내기도 했습니다. 민주당 당대표를 역임한 추미애 국회의원은 미국이 이란의 핵제조 시설을 직접 타격한 것과 관련하여 미국이 국제법을 위반했다고 비판하고 6월 22일 종북 주사파 단체인 민변과 212개 좌파 시민단체도 미국의 이란 핵시설 폭격은 국제법과 유엔 헌장에 위배되는 침략행위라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6월 22일 이들은 지난 2022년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여 지금까지 전투를 벌이고 있는 러시아나 병력을 파병한 북한에 대해서는 이런 반구도 하지 않는 이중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미에서 남은 것도 없는데 마치 반미가 유행인 것처럼 한국은 물론 세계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종북 좌파들이 더 심합니다. 한미협정 폐지와 주한미군 철수를 내세우는 반미주의자이면서도 정작 자기 자녀들은 미국에 유학 보내는 이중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미 좀 하면 어때? 라고 한 노무현의 아들과 딸은 미국에 유학했거나 거주했고 아들 집 구매 자금이 문제화되자 극단 선택을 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대선 후보로 거론된 홍준표는 노무현이 뇌물 먹고 자살한 사실은 막말이 아닌 팩트라고 강조했습니다. 반미운동 경력의 김민석 총리 후보는 아들을 미국 코넬대학에 유학을 보냈고 통일부 장관으로 지명된 정동영 큰 아들은 미국 스탠포드 대학을 다녔고 문재인 정부 당시 국립외교원장을 지낸 조국당의 김준형 국회의원은 한미동맹을 비판하면서도 아내와 세 자녀는 모두 미국 시민권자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비서실장을 역임한 임종석의 딸은 1년 학비와 생활비로 수억 원을 호가하는 미국 대학의 명품을 걸치고 다닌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이들은 모두 자본주의와 미국의 단물을 빨아먹으면서 사회주의 운동하고 반미운동하는 위선적 강남 좌파의 전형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근 미국 입국 비자 발급 요건 강화로 미국 유학생 비자 발급이 중단되고 90일 무비자 입국도 중단되어 사업상 어려움을 겪는 기업들도 많다고 합니다. 입국 비자 심사 때 최근 5년간 SNS에서 반미 활동한 사람의 비자는 거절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반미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김진웅은 반미 2008에서 전 세계의 반미주의 확산의 원인을 분석하면서 각 반미주의의 상관관계를 규명한 후 미국의 패권주의와 대외정책이 반미주의 대두의 가장 큰 원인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을 미워하는 것은 자신을 미워하는 것이나 같다는 말처럼 세계인들은 미국의 팽창주의적 대외정책을 증오하면서도 미국의 문화와 생활 방식을 호의적으로 바라보는 매우 이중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반미의 다양한 형태를 제시합니다. 반미주의는 미국을 상징하는 표상들, 예를 들어 성조기를 공격함으로써 미국의 대외정책에 대한 적대감을 뜻하기도 하고 일시적인 미국의 대외정책보다 더 항구적인 미국적 가치, 관습, 제도에 반하는 철학, 이데올로기, 제도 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한 반미주의는 외국인들이 보는 미국의 문화와 그 문화의 해외 영향력 증대, 즉 코카콜라와 청바지 문화의 확산에 대한 반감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미국이 가장 강력한 자본주의 국가로서 다른 자본주의 국가들의 보호자 역할을 하는 것에 대한 중공, 북한, 쿠바 같은 사회주의 국가들의 반미가 있습니다. 각 나라와 단체들이 왜 반미하는가를 좀 더 구체적으로 간단히 살펴봅시다. 서유럽 국가들의 반미 감정. 세계 제2차 대전 이후 한때 미국의 종주국이었던 유럽 국가들이 이제는 초강대국으로 성장한 미국에 의존하게 됨에 따른 분노에서 반미주의가 생겼습니다.
8, 7, 6, 2,
우파는 문화적 반미주의로 좌파는 정치적 반미주의 성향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반미 감정과 반미주의는 구분해야 합니다. 반미 감정은 미국의 특정 정책에 반대하는 것이고 반미주의는 미국적인 것 자체에 반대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유럽 국가들은 사안에 따라 반미 감정이 있는 것이지 반미주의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나 자기들이 추구하는 가치는 비슷한데 미국이 모든 면에서 너무나 월등하니까 자존심이 상해서 반미 감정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랍 국가들의 반미주의. 이슬람교를 신봉하는 아랍 국가들은 기독교를 대표하는 미국과 유대교를 믿는 이스라엘을 철천지원수로 여깁니다. 역사적으로 기독교는 십자군 전쟁 1095년부터 1291년을 통해 이슬람 세력을 초토화시킨 악연이 시발점입니다. 유대인과는 유대인이 1948년 현재의 팔레스타인 땅에 건국하면서 아랍 국가와는 원수가 되었습니다. 이슬람 국가들은 어릴 때부터 반유대, 반기독교 및 반미 교육을 철저하게 교육시킵니다. 이슬람 국가 중에서도 사우디아라비아는 친미적이지만 최근 미국과 이스라엘의 공격 대상이 된 이란은 가장 심한 반미적 국가입니다. 당연히 미국의 경제 제재를 받아 허덕이고 있습니다. 공산주의의 반미주의. 여기에는 중공과 러시아는 물론 라틴 아메리카, 아프리카 및 아시아의 반미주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공산주의 체제를 지향하는 중공, 북한, 쿠바, 베네수엘라, 리비아 등의 반미주의는 공산주의와 자유민주주의, 사회주의 계획경제와 자본주의 시장경제의 이데올로기와 체제 경쟁이므로 이들의 반미주의가 심한 것은 당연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반미주의. 좌파의 입장에서 보면 한국의 반미주의는 해방 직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남한에 주둔한 미군 정청 1945년 9월 8일부터 1948년 8월 15일은 처음에는 남한의 좌우합작 정부 수립을 지지했지만 남로당의 위조 집회 사건을 계기로 이승만의 우파 단독정부 지지로 선회합니다. 이때부터 남로당은 반미, 반 이승만 운동에 앞장서서 미군정과 이승만의 주장을 사사건건 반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 본격적인 반미주의에 의한 반미운동이 시작된 것은 김영환이 강철서신 1986을 통해 주체사상을 소개한 1980년대로 봅니다. 우태영 기자는 팔리들의 혁명노름 2005에서 이 사실을 자세히 밝히고 있습니다. 1980년대 서울대 학생운동권 내부 사정은 잘 노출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1980년 3월 18일 조선일보의 서울대 담당 새내기 기자였던 우태영은 학생들의 구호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반전반핵 Yankee go home. 학생들의 구호가 이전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이전에는 전두환 타도나 학원민주화 등이 주요 구호였습니다. 미국에 대해 이처럼 직접적으로 반대하는 내용의 구호는 학생운동권에서도 터부였습니다. 자칫 북한의 주장에 동조한다는 혐의를 뒤집어쓸 위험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학생들 사이에 드디어 북한의 주체사상이 석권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북한의 방송을 듣고 학생운동의 시위 방향을 정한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심지어는 운동권 학생들이 선배들을 몇 시간 사상교육시켜 주체사상을 신봉하도록 만들었다는 이야기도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워낙 산적한 문제들, 유신독재 청산, 12.12 사태, 5.18 광주 사태 등가 많아서 주체사상이 학생운동 내부에 확산하는 것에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주사파들은 1985년 5월 서울 한복판에 있는 미국 문화원에 73명이 진입하여 광주학살을 지원한 미국은 사죄하라는 플래카드를 내걸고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민주당 국회의원인 정청래 1965는 대학 시절 반미 시위를 한 이른바 운동권 학생으로 1989년 10월 13일 서울 정동 주한미국 대사관저 점거 농성 사건을 주도한 인물 중 한 명으로 구속됐습니다. 정청래는 당시 미국 대사관저에 사제폭탄을 던진 혐의로 집시법 위반, 보안법 위반으로 징역 4년, 방화, 총포도 검 화약류, 특별법 위반 등으로 징역 2년을 선고받고 95년 8월 15일 복권되었습니다. 이후 대규모 반미운동으로는 효순미선 미군 장갑차 사고 규탄 시위 2002년 6월 13일와 미국산 소고기 광우병 파동 2008을 들 수 있습니다. 효순미선 장갑차 사건은 훈련 중인 미군의 단순 실수에 의한 교통사고였습니다. 그런데 좌파들은 미군에 의한 고의적 사건이라며 Yankee go home을 줄기차게 외쳤습니다. 소고기 광우병 파동은 당시에도 문제가 많았습니다. 미국산 소고기 수입을 반대하던 자들이 미국 가서 햄버거 먹고 스테이크 먹은 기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최근 미국 육류 수출협회 USMEF 집계 결과에 의하면 2021년 한 해 동안 한국이 미국산 소고기 최대 수입국이 되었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소고기 광우병 파동이 얼마나 사실을 날조한 반미 행동인가를 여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주체 사상은 우리 민족끼리 통일하기 위해서는 반제 반봉건의 원흉인 미군을 철수시킨 후 먼저 사회주의를 이룬 북한의 도움으로 남한을 사회주의화하여 둘이 합치면 된다는 주장입니다. 미군만 철수시키면 한반도는 우리끼리 통일할 수 허무맹랑한 주장입니다.
경기동부연합의 이석기의 주장처럼 미국놈 몰아내고 우리 민족끼리 가자 가 주사파의 핵심 주장입니다. 경기동부연합은 현 이재명의 강력한 후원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주사파가 이 땅에서 사라지지 않는 한 한국의 반미주의는 수그러질 가능성이 드뭅니다. 한국이 친미해야 하는 이유. 종북 주사파가 반미운동한다 해서 한국의 기독교 우파와 자유우파도 반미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럴수록 우리는 더욱 친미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첫째, 미국은 한국의 복음을 전파한 나라입니다. 미국의 로버트 토마스 선교사는 1866년 한국의 최초로 복음을 전하고 순교했습니다. 이후 미국의 수많은 선교사들이 한국의 복음을 전하면서 학교와 병원을 세워 교육과 치료에도 힘썼습니다. 덕분에 지금 한국교회는 신자가 800만 명으로 늘어났고 미국 다음으로 많은 선교사를 여러 나라에 파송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복음 전파에 빚진 나라입니다. 그 빚은 다른 나라의 복음 전파를 통해 갚을 수 있습니다. 둘째, 미국은 일본 식민지에서 한국을 해방시켜준 나라입니다. 미국이 제2차 세계대전에서 일본에게 승리하지 않았다면 한국은 언제 해방되었을지 모릅니다. 셋째, 미국은 한국 정부의 수립을 도와준 나라입니다. 미국은 2차 대전 후 3년 동안 미군 정청을 통해 한국 남한의 국방과 치안을 유지하고 1948년 유엔 감시하의 선거에 의해 한국 남한 정부가 설립하는 걸 도와주었습니다. 넷째, 미국은 한국을 경제적으로 도와준 나라입니다. 남한의 한국 정부가 세워진 후에도 미국은 각종 무상원조와 유상원조를 통해 경제적 도움을 준 나라입니다. 당시 1인당 국민소득 50달러의 세계 최빈국이었던 한국 정부 예산은 원조 재정이라고 할 정도로 1957년 미국의 무상원조가 끝날 때까지 예산의 3분의 1 정도를 주로 미국의 원조로 충당했습니다. 다섯째, 미국은 6.2 오남침에서 한국을 구해준 나라입니다. 미국은 북한의 김일성이 남침을 하자 즉각 미군과 유엔군을 파견하여 한반도 적화통일을 저지했습니다. 여섯째, 미국은 한미상호방위조약을 통해 70년간 전쟁 없이 한국의 경제적 번영을 도와주었습니다. 경제 대통령 박정희가 나올 수 있었던 이유도 미국이 한국의 안보를 보장하고 적극적으로 수출 문호를 개방했기 때문입니다. 일곱째, 미국은 한국의 롤모델 국가입니다. 미국은 자유민주주의와 자본주의 시장경제를 지향하는 한국의 롤모델 국가입니다. 지금도 전 세계에서 친미하는 국가는 모두가 정치적 자유와 경제적 풍요를 누립니다.
현실이 이러한데 우리가 앞으로도 반미하는 중공을 본받겠습니까? 러시아를 본받겠습니까? 아니면 멸망 직전에 있는 북한을 본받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여덟째, 미군이 많이 주둔하는 나라는 모두 강대국들입니다. 미군의 장기 주둔과 국가 부강. 국가의 경제 규모가 클수록 주둔 미군 수가 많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미군 주둔수 top5 국가인 한국을 제외하면 일본, 독일, 이탈리아, 영국은 모두 G7 국가입니다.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해외 주둔 미군 병력은 주일 미군입니다. 1945년 이후 77년째 주둔 중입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의 동맹이었던 독일과 이탈리아에 주둔하는 미군은 각각 세계 2위와 4위의 규모로 역시 77년째 주둔 중입니다. 주로 공군 전력으로 이루어진 영국 주둔 미군은 세계 5위 규모로 1950년 이후 72년째 주둔 중입니다. 주한 미군은 세계 3위 규모로 한미 상호방위조약 체결에 의거하여 주둔 중입니다. 미군 주둔 세계 top5 국가의 공통점은 오늘날 모두가 부강한 국가라는 점입니다. 냉전 때 유럽을 향한 소련의 위협은 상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일과 영국은 미군의 전쟁 억지력에 힘입어 군비 부담 없이 경제적 성장에 매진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미군이 없었다면 독일, 영국, 이탈리아 등 유럽 국가는 구소련과의 군비 경쟁에 직접 나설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경제 분야에 대한 투자는 꿈도 꾸지 못했을 것입니다. 극동 지역에서 구소련과 대치하던 일본 또한 똑같은 경우에 해당합니다. 한국은 더욱 더 그렇습니다. 6.25 사변 후에도 무력적화에 매진하며 중국을 등에 업고 호시탐탐 틈을 노리는 북한을 만약 주한 미군 없이 한국이 홀로 상대해야 했다면 한강의 기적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북한의 무력 도발에 홀로 노출된 한국이라면 외국인이 안심하고 한국 땅에 자본을 투자하거나 지사를 설립하고 공장을 세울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많은 미군이 장기 주둔한 top5 국가 사례를 보면 해당국들은 미군의 주둔으로 안보와 경제 측면에서 막대한 혜택을 누려왔고 지금도 그 혜택을 누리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군의 철수는 100% 좋지 않은 결과로 귀결될 게 뻔하며 특히 개인의 주권이나 자유, 권리 등의 측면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베트남에서 미군이 철수한 이후 베트남 국민 상당수는 보트 피플 신세가 되었습니다. 필리핀의 경우 미군 철수 이후로 중국의 위협에 홀로 맞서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아프간은 주둔 미군이 철수하자 말자 정부가 탈레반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가급적 많은 미군 주둔이 장기 주둔하면 해당국은 흥하고 반대로 철수하면 비참한 신세로 떨어진다는 사실을 이렇게 역사가 생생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종북 주사파들은 주한미군을 눈엣가시로 여기며 주한미군 때문에 우리 민족끼리의 통일이 방해된다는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만일 주한미군이 철수하면 즉시 외국 투자기업들이 철수하여 한국 경제에 치명타를 안기고 한반도는 핵무기를 가진 북한에 의한 무력적화 통일로 귀결될 것은 뻔한 일입니다. 그런데 종북 좌파들은 미군 철수는 물론 전시작전권 회수에도 몰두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재명은 전시작전권 회수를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독일, 영국, 이태리 같은 강대국이 우리보다 못나서 많은 미군을 주둔시키고 있고 미군 장성이 나토 사령관을 맡으면서 나토에 소속된 유럽군의 전시작전권을 행사하고 있습니까? 국가안보는 자존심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미군이 있기에 한국은 북한의 핵 위협에도 안심하고 일상에 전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미 정부를 가진 대한민국의 위기. 지금 대한민국은 이재명 좌파 정권의 등장으로 절체절명의 국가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재명은 범죄 수괴로서 미군을 점령군이라 폄하하고 국무총리와 국정원장을 반미 종북주의자로 임명하고 미국 대사관저에 불을 지른 정청래가 민주당 대표가 될 확률이 높고 부정선거에 의해 당선된 이재명에 대한 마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를 주창하는 트럼프의 시선이 고울 리가 없습니다. 대중공 봉쇄에 전념하고 있는 트럼프 정부에게 정치, 군사, 경제면에서 한국은 없어서는 안 될 귀중한 동반자입니다. 그런데 범죄 수괴이자 내면적 반미주의자이자 부정선거 당선 의혹을 강하게 받는 이재명 정부와 미국이 깊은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6.3 대선 때 국제선거감시단으로 참석한 고든 창 대사의 부정선거 보고 현장이 국제적으로 생중계되어 트럼프에게 보고되었고 불법 대북송금 혐의만으로도 국제형사사법재판소에 고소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미국과 국제적 압박으로 이재명은 언제 대통령직에서 쫓겨날지 알 수가 없는 긴박한 상황입니다. 어리석은 백성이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아서 당하는 대한민국의 국가적 위기는 전무후무한 재앙입니다. 하루빨리 이재명이 자리에서 물러나거나 쫓겨나서 한미관계가 정상으로 회복하는 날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구요한의 영성산책, 반미 좀 해도 되나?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